안녕하세요. 부동산 교환 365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물물 교환으로는 만나기 힘든 귀한 일반 상업지 토지로 교통환경, 입지, 개발 가능성까지 3박자를 모두 갖춘 일산 동구 식사동의 핵심 부지입니다. 현재 본 토지 바로 옆 부지에서는 오피스텔 개발이 한창 진행 중으로 이 지역은 이미 상업지로서의 중심적 역할을 다지고 있습니다. 또한 고양 창릉 3기 신도시 개발과 맞물려 최첨단 교통 인프라와 주거상업 복합 개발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성장 잠재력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이 모든 요인이 결합된 이곳은 미래 가치가 높이 평가되는 핵심 투자처로 손꼽힙니다. 이 토지는 원래 182평 규모로 개인이 보유하던 토지였고 LH에서 강제 수용된 후 환지 방식으로 보상받은 사례입니다. LH에서 정한 기본 환지 면적은 193평이며 그중 132평은 지주에게 귀속된 권리 면적입니다. 따라서 61평은 추가로 매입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 추가 환지 면적 61평에 대한 지불 금액은 10억 5천만 원, 즉 평당 약 1,721만 원입니다. 현재 매물의 총 면적은 193평이며 주변 시세는 평당 약 3,600만 원으로 평가됩니다. 해당 토지의 희망 매도가는 70억 원입니다. 매수인이 이 토지를 취득한 후 추가 환지 면적 61평에 대한 대금 10억 5천만 원은 별도로 매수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현재 대출금은 27억 원이며 잔존 가치는 32억 5천만 원으로 교환이 진행 중입니다. 6차선 도로와 뒷면 도로를 함께 접하고 있는 이 상업지는 서울과 일산을 연결하는 핵심축에 자리 잡고 있으며 덕양구와 일산 동구 경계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 최적의 입지로서 주목받는 지역입니다. 3호선 원흥역, 1호선 행신역, 그리고 GTX-A 노선 대곡역과 가까워 광역교통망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제2자유로, 서울 문산고속도로, 수도권 제1순환도로 진입이 쉬워 상업시설 입지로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울 외곽순환도로와 제2자유로와의 인접성 덕분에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고양시청, MBC 드림센터, 킨텍스와 가까운 거리로 상업부지로서 높은 수요와 잠재력을 기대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현재 이 지역은 오피스텔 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이며 상업시설과 주거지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복합개발이 예상됩니다.
뿐만 아니라 일산 테크노밸리 및 킨텍스 복합단지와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가 추진됨에 따라 토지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고양종합터미널 확장과 경의중앙선 노선 개선 등 교통 인프라 확장 계획이 진행 중인 만큼 이 지역의 교통 편리성은 더욱 향상될 것입니다. 부동산 교환을 고려 중이신 분들이나 투자 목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찾고 계신 분들께 이번 정보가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물물 교환은 거래 당사자 쌍방이 원하는 조건을 충족할 상대를 찾는 과정에서 시간과 노력이 많이 소요될 수 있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 부동산 교환 365TV는 단순히 두 명이 참여하는 1대1 교환뿐만 아니라 3명, 4명 혹은 다수의 당사자가 참여하는 맞춤형 다자간 교환 방식을 통해 효율적인 거래를 지원합니다. 저희가 이러한 교환을 실현할 수 있는 비결은 풍부한 매물 확보와 깊이 있는 경험, 그리고 뛰어난 리스크 관리 역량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님의 조건에 완벽히 부합하는 교환 방식을 제안드리며 안심하고 만족할 수 있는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부동산 교환 365TV는 물물 교환을 의뢰하신 고객들 중에서도 적극적인 교환 의사를 가진 분들의 물건과 우량 매물을 중심으로 우선적으로 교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객 맞춤형 교환을 통해 각자의 조건과 상황에 가장 적합한 거래 기회를 제공하며 만족스러운 결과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오늘의 토지는 상업지로서 뛰어난 개발 가능성과 교통망 확장이 기대되는 지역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편리한 교통 환경과 높은 상업적 활용도를 갖추고 있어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지닌 부동산입니다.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교환 365TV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교환 매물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간단한 전화 한 통으로 고민을 해결해 보세요. 부동산 교환 365TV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거래를 위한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을 해결하며 성공적인 거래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믿음직한 파트너로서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에 최선을 다해 답하겠습니다. 이상 교환 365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